안녕하세요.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입니다. 오늘 멤버십 옥스윙 드라이버 레슨 시간입니다. 저희 채널 응원해주시는 우리 멤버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제 드라이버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운 캐스팅, 사이드 캐스팅, up casting에 대해서 이제 했는데, 그 중에서도 공이 딱 떠 있는 이 드라이버는 up casting으로 치는 거다. 그래서 up casting은 뭐냐면 백스윙 자체가 이 힌지 동작, 젖혀잖아요. 이 젖혀 동작이 옆도 아니고 위도 아니고 약간 아래쪽으로 처진 느낌, 이 느낌으로 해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오늘은 제가 예고해 드린 것처럼 1000개의 스윙을 하는 연습법, 우리가 딱 이제 선생님이 이병옥이 오늘 드라이버 1000개 쳐, 그리고 딱 이제 그런 오더를 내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1000개를 어떻게 쳐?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하, 꾀를 부려야지. 나한테 세게 1000개를 치라고 한 게 아니라 1000개를 치라고 했으니까 나는 1000개만 치면 돼 해서 꾀를 부리는 거예요. 그런데 기왕에 하는 연습이면 효율도 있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아, 나는 이걸 할 수 있는데 이걸 딱 젖히고 확 올라가서 이게 힘쓰는 것보다는 젖혀서 툭툭 때리는 이 연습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하는 연습이 바로 1000개 스윙인데요. 자, 공은 이제 가운데에서 약간만 왼쪽으로 둔다고 했죠. 이 상태에서 옆으로 젖히는 것도 아니고 위로 젖히는 것도 아니고 약간 밑으로 젖힌다는 느낌, 밑으로 젖힌다는 느낌, 그리고 약간 위로 올려치는 느낌 해서 탁 탁 때려보는 거예요. 오, 괜찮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쳤을 때 느낌보다는 훨씬 좋은 느낌이 있을 겁니다. 왜냐? 예전에는 그냥 백스윙 해가지고 여기서 막 크게 들고 가서 이걸 치려고 정신이 없었는데 전부 쥐어 박았잖아요. 그러니까 쥐어 박으니까 뭐 뽕샷 나고 탑볼 나고 난리가 났는데 그냥 옥 선생은 젖힌 상태에서 툭툭 걷어 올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이런 질문도 하시더라고요. 꼭 가운데 놔야 하나요? 그냥 저는 이게 걷어 올리는데 약간 왼쪽으로 가면 안 되나요? 이제 이런 질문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는 거예요. 저한테 레슨을 받는데. 그래서 제가 추가적으로 무슨 설명을 드렸냐면, 여러분이 뭐 쇼츠 등을 통해서 이미 정보를 습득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다운 캐스팅과 사이드 캐스팅은 공에서 힘을 쓰는 거예요. 공에서. 그런데 up casting은 공부터 힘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힘을 쓰는 방식이 달라요. 만약에 가속존이 빨간색으로 표시된다면 다운과 사이드는 공 직전에 가장 빨강이 이제 짙게 나올 건데, 이 up 캐스팅 드라이브 치는 방식은 공부터 빨간색이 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공 위치가 굳이 가운데 안 있고 약간 왼발 쪽에 와도 충분히 괜찮다는 거예요. 그래서 젖힌 상태에서 젖히고 공부터 힘을 쓰는 거예요. 공부터. 아, 이런 식으로 치는구나. 그렇게 해가지고 툭툭 쳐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또 놓고 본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치는 느낌이죠. 아, 1000개. 그럼 이때 이제 중요한 건 막 힘을 잔뜩 주고 그게 아니라 아, 너무 귀찮아 해가지고 빼고 탁 손목이 그리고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젖히고 이렇게 가는 느낌이지만 실제로 영상을 찍어보면 이렇게 가다가 돌아요. 안 다쳐야 되니까. 오른손은 이렇게 갈 수 있지만 왼손이 이렇게 되면 이 팔꿈치가 꺾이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돌아갑니다. 근데 그건 여러분의 자의에 의해서 올리는 건 아니에요. 딱 보고 여기에서 아래로 젖히고 손목을 이용해서 쭉 쳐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캐스팅을 하면 공이 드로우가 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우리 기본적으로 어떻게 잡아야 된다는 거 약속했죠? 그립 어떻게 잡기로 했어요? 무조건 손은 덮어 잡기로 했고, 얘는 젖혀서 때리는데 공이 왼쪽으로 많이 감기면 덮어 잡기로 했고, 공이 밀리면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내려잡기로 했죠? 이 원칙은 분명히 계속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또 뭐 옥선생은 선생이니까 손목 힘이 좋아가지고 툭툭 때려도 뭐 196, 200 나가는데 우리는 아니에요. 여러분이 세게 치니까 안 나가는 거야. 이게 역할을 못하니까 안 나가는 거예요. 자, 다시 보고, 자, 1000개 스윙. 뭐 난 1000개만 칠 거니까 하고 젖히고 여기서 쭉 위로 올려치는 거예요. 그냥 툭툭 때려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 1000개 스윙이 제가 우드에서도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뭐 아이언에서도 설명을 같이 드리겠지만 1000개 스윙을 치는 이 구간이 실질적으로는 핵심 타격 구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조금 더 들어서 이만큼 간다 하더라도 실제로 여러분들이 1000개를 칠 수 있는 스윙으로 연습을 했을 때 그 구간이 힘을 쓰는 구간이기 때문에 뭐 스윙을 더 크게 하면 더 가속은 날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타격존은 그 구간이라는 겁니다. 다시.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늘 질문을 남겨주셔야 돼요. 저한테. 아, 이건 어떤 건가요? 그러면 제가 실시간으로 또는 쇼츠를 통해서 풀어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놓고 저는 이제 약간 왼발 쪽에다 뒀죠. 그리고 저는 약간 이렇게 밑으로 젖힐 거예요. 이건 옆으로 젖히는 거, 위로 젖히는 거, 아래로 젖히는 거. 그래서 아래로 젖히고 위로 쭉 치게 되면 공이 드로우가 자연스럽게 나죠? 물론 이제 지금 보니까 어때요? 툭 쳤는데 한 210 정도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의외로 지금 불필요한 힘을 많이 쓰고 있다는 거예요. 들어서 막 이러고 다니고 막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아래서 툭 치는 걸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러분이 스윙을 생각할 때 이게 무슨 스윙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선수들이 완전히 들었다가 아래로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가는 스윙을 한단 말이에요. 한번 갔다가 낮춰가지고 올라갈 때 낮춰서 올라가는 구간이 upcasting 구간이에요. 어쩔 수 없잖아요, 드라이버는. 그래서 그 구간을 우리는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 구간만 없앤 상태에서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 거니까 전혀 이상한 스윙 아니니까 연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분이 연습을 하실 때 제가 다음 시간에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드라이버를 치실 때 방향 조절할 때 이 그립에 대한 요소는 분명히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것까지 드리면 너무 헷갈리니까 지금은 우측으로 약간 밀리든 왼쪽으로 잡아당겨지든 아래에서 위로 탁탁 치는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드라이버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는 우드, 유틸, 아이언도 이런 개념으로 설명을 드리게 될 테니까 일단 1000개 스윙으로 핵심 타격 구간을 확보하는 그런 연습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경쟁자 빼고 저희 채널 많이 소개해 주세요. 그래서 멤버십 풍성하게 함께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 레슨은 이병옥 골프학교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